와, 드디어 폴보큐즈다. <laughs> 내가 이 학교에 들어오다니. 정말 그 엄청난 자부심이 있었지만 입학과 동시에 그 모든 것이 산산이
아, 맞아.
어,
무너졌던 그 경험을 우리가 <laughs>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선 요리학교라고 생각하시면 하얀 조리복 입고 toque라고 하죠. 그 요리사 이렇게 높은 모자 쓰고 주방에 있을 것이라고만 생각을 하시는데 저희가 많이 입었던 옷은 검정 정장이었죠.
음, 정장. 정장. 네.
그리고 노트북 들고 다니고
더 많이 입죠.
네.
<laughs>
그 매니지먼트를 같이, 그러니까 요리 경영 학과였거든요. 이론 수업이 정말 많았죠.
어,
기억나는 이론 수업, 마케팅,
좀
회계.
F&B, 회계, 영어도 배웠고요.
꼼따.
타문화에 대한 그런
네.
맞아.
보고서도 많이 쓰고 부엌 도면 그리는 것도 진짜 열심히
도면도 맞아.
설계도 하고.
했잖아요.
아, 저희 그것도 했잖아요. 아방센. 작은 레스토랑 하나 만들어서.
그러니까 실제로 요리 테크닉만 배우는 게 아니라 레스토랑을 경영자로서 우리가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운영을 해야 하는지 배운 곳이 이제 저희 학교인데,
음, 맞아요. 그게 되게 기억에 남는 게 저는 보통 한국에서 제가 수업을 받을 때는 우리가 직원으로서 태도를 많이 배우잖아요. 그게 아니고 폴보큐즈는 오너로서 어떤 마음가짐을 가져야 되는가.
맞아요.
그리고 조별로 시뮬레이션을 해요.
조별 과제 정말 많았습니다.
발표도 되게 많고.
어,
프랑스어로 발표하는 것이요. 참 프랑스 친구들은 뭐 한 1시간? 뭐 PPT 다 만들고 막 우리는 이제 PPT 다 만들고
맞아.
어,
스크립트 외우는 거에 막 몇 시간 썼던 것 같아요.
저 발표가 거의 일주일에 3번 있었던 적도 꽤 있던 것 같아요. 3번.
발표만 있으면 괜찮은데 시험도 같이 보고, 그러니까 시험을 정말 많이 봤던 것 같아요.
일주일에 한 번씩 있잖아요. 저희 그것도 했잖아요. 학부드 스타주.
맞아요.
아,
거의 논문.
스타주를 갔다 오면 저희가 논문을 써요. <laughs> 사실 논문이라고 할 것도 없지만 거의 그 16장 정도, 그쵸?
보고서. 아, 맞아.
그게 분량이었던 것 같은데 스타주는 저희 인턴십이거든요.
맞아.
근데 거기서
그 수업이 너무 어려웠던 게 문제점을 찾아서 학과 시간에 배웠던 수업 내용을 통해서 설명을 하고 해결책을 제시를 하고
맞아요. 맞아요. 3명의 저희 학교의 그 주요 교수님들을 앞에 두고 발표까지 했었습니다.
교수님들 발표 30분 하죠.
맞아.
네, PPT 틀어놓고 참 그런 것들이 저는 정말 예상을 못했어요.
맞아.
아무리 영어도 뭐 해서 그냥 이렇게 들어오는 것도 괜찮지만 프랑스어를 하는 것이 훨씬 더 학교 생활을 쉽게 할 수 있는 도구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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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할 수 있는 만큼 최대한 하는 게
맞아요. 한국에서 최대한 끌어올려서 가라. 그래야 프랑스에서 편하다.
편하다.
네, 저는 1학년 때 처음 실습 시간에 재료가 막 쏟아져 들어오는 거예요. 막 박스채로 막 들어오잖아요. 고기며 허브며.
그것도 학생이 관리를 하잖아요.
맞아요. 그거를 어떻게 관리해서 그걸 일주일 동안 어떻게 잘 굴릴 것인가에 대해서도 배우거든요.
왜냐면은 학교가 운영하고 있는 레스토랑이 한 세 가지가 되죠. 그 성에서만 모든 재료를 관리를 하는 곳이 이제 에코노모라고 따로 있는데.
음. 아, 거의 새벽 6시에 출근해.
아, 맞아요.
<laughs> 조끼 입고 추우니까.
맞아요.
또 하필 겨울 막 이럴
냉장고니까 다.
생선 다 막 옮기고 또 먼저 들어온 거는 안에 들어가고, 그죠?
때였어.
맞아요.
FIFO라고 하죠?
어.
컴퓨터 공학 때 저는 그걸 배웠었어요.
아, 피포를요?
FIFO를. 그 정보를 꺼냈을 때도 그런 게
아,
어.
있거든요. 근데 참
뭐 선입선출 아니 선입선출.
맞아, 맞아, 맞아.
그래, 맞아요.
선입선출.
선입선출 똑같아,
어, 어.
<laughs>
똑같아. 그러니까 진짜 레스토랑 관련해서 A부터 Z까지 배웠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학교 다닐 때 어떠셨어요?
아, 뭐 한숨만 <laughs> 나오는 것 같은데. 전 나름 불어를 아 이게 조금 되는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학교에 들어갔는데 첫날 첫 수업 때 프랑스인 교수님이 수업을 진행하시고 프랑스인 친구들이 옆에 있고 아무것도 들리지 않아요.
음,
<laughs> 거의 뭐 멘붕이 왔다고
음.
맞아요.
하죠. <laughs> 그렇게 저는 3년을 보낸 것 같은데요.
그리고 더군다나 상현이네 반에 외국인이 정말 적었어요.
아,
저희
맞아요.
특히 분위기가 좀 달라질 수
반에는 꽤 많았어요. 네.
네.
있죠. 아,
어떻게든 살아남으려고 발악한 거죠, 3년 동안.
맞아요.
<laughs> 일단 입학은 해서 돈은 냈으니 졸업은 해야겠고.
맞아요. 맞아. 모두 다가 1학년 때 굉장히 힘든 시간을 거치고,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불어를 되게 열심히 재밌어 한 케이스라 불어를 많이 올리고 갔음에도 불구하고 항상 자격지심.
음,
아씨, 절대 프랑스 애들 못 이기나? 나 이기고 싶은데.
음.
근데 대신 우리 그런 거 있었잖아요. 1학년보다 2학년이 쉽고 2학년보다 3학년 때 되게 쉬워졌잖아요. 그런 거 느끼지 않았어요?
이게 마음가짐인 것 같아요.
아, 그쵸, 그쵸.
아,
1학년 때는 정말 아무것도 모르고 막 그러니까 더 조급하고 3학년 되니까 사실 프랑스 애들도 별말을 안 하고 있구나.
음, 음, 음. 아, 근데 사실 귀가 또 뚫려요.
발표를 하러 나가도. 어, 맞아요.
맞아.
저희가 그래도 어쨌든 요리 관련 용어를 계속 듣기 때문에 나중에는 우리가 그런 거 배우게 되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졸업을 한 것이 참 기적 같습니다.
아, 근데 열심히 했어요.
실제로 그만둔 친구도 있었잖아요.
아, 맞아.
아,
어.
많이 그만뒀었던 것 같아. 지금은 모르겠는데 저희 때만 해도 1학년 1년 지나고 2학년 때 되면은 3분의 1이 사라졌었으니까.
음. 반이 합쳐졌어요.
아, 수가 너무 줄어서?
그치, 응.
우리는 그 정도는 아니었어.
음,
왜냐면 프랑스 애들이 이제 탈락하는 애들도 많아.
음. 시험을 많이 보는데 그 많은 과목이 특히 미달이 되면 그 학년으로 안 올려줬죠.
네, 맞아요.
어.
그것도 있고 일단 1학년 때 rotation이라고 하죠. 고노마, F&B 학생들이 일하는 식당.
음.
해서
실습을 도는 거예요.
아, 일단 그 학기 한번 시작하고 나서 끝날 때쯤엔 이미 몇 명 없어져 있고.
1학년 때부터 봐라.
음.
이게 요리사의 삶이다.
어.
그리고 타주 갔다 오면 또 없어져 있고.
왜냐면 스타주도 이거를 별 탈 없이 그 점수를 받아와야지 올라갈 수 있어요.
어. 가면 갈수록 뭐 살아남는 애들만 살아남고 뭐.
맞아요. 그렇게 말을 했던 것 같아요. 저희끼리.
네.
걔 떨어졌대. 이러고.
저희는 한 반밖에 없어서 그런지 별로 그런 케이스가 없어요. 한 명이 1년 더 다녔죠, 학교를. <laughs> 그런 친구는 있었는데.
아, 저희 반으로 왔을걸요? 그 베네수엘라에 저희랑 같이 공부했어요.
맞아요. 그 성격 좋은 애, 예, 베네수엘라 그 친구.
지금 가게 차렸어요, 리옹에.
맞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한테 좀 쉬웠다.
저는 자연스럽게 실습.
그쵸. 워낙 요리 경력이 있었기 때문에 그 이야기 한번 해주세요.
그치.
오믈렛 사건.
이론을 먼저 하고 실습을 들어갔는데 이론에서 제가 너무 못하니까, 그러니까 약간 깍두기 같은 느낌이죠, 반에서.
음, 음, 음.
깍두기 같이 못 알아듣고 있으니까 자연스럽게 프랑스 애들이 다가오지 않았어요, 저한테.
그 나도 좀 닫혀있고. 그렇지 않았어요?
저는 완전 이제 기가 확 죽어 있고, 그리고 실습에 들어갔는데 실습에도 그냥 그렇게 그리고 제 약간 피지컬이 작고 <laughs> 약간 이러니까 이제 실습실에서도 그냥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있다가 해라 했는데 못 알아듣지만 눈치도 있고 우리는.
음. 귀여운 스타일이거든. 음, 음. 그치, 그치.
제가 기억나는 거는 실습이, 그러니까 우리 한국 대학교에서는 교수님이 교탁을 보여주고 따라해라 이런 식인데, 폴보큐즈는 들어와서 레시피를 한 장 탁 주고 해라 이러고 나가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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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그 안에서 미묘하게 셰프 역할 하는 애, 꼬메 역할 하는 애, 예.
실력에 따라 달라져요, 그쵸?
음.
지휘하는 이게 싹 나뉘어요. 이 정말 주방처럼 돌아가서 하루 종일 그런 스톡 같은 거를 끓이고 뭘 하고 이렇게 하는데, 저는 그때도 이렇게 쭈그러져서 내 역할을 다 해서 이렇게 하니까 눈에 약간 띄었나 봐요.
맞아, 맞아, 맞아. 음,
그러다가 오믈렛 계란 요리 수업 시간이었는데 저희 학교 중에 보아방이라는 모프 요리사님이 계세요.
음, 그쵸.
그분이 오믈렛을 이렇게 시연을 보여줬어요. 그 우리 한국 양식 자격증에 있는 오믈렛이에요.
음,
계란으로 하는.
음,
저는 그거를 너무 많이 해봤죠. 어릴 때부터.
음, 음, 음,
그냥 했어요. 했는데 난리가 나. 애들이 다 모인 거예요.
음. 너무 예뻐.
너가 보아방보다 잘했어. <laughs>
모프 이겼다.
심지어 젓가락으로 하잖아.
근데
그쵸? 우리는 요리할 때 젓가락 쓰는데 걔네들은 너무 신세계지.
<laughs>
맞아.
이거 그 막 스파츌라로 이렇게 하는데 얼마나 쉽겠어요.
마이즈랑 막
근데 교수가 얼굴이 빨개지면서 나를 이렇게 보더니 후부터 애들이 인정을 좀 해준 것 같아요.
아,
프랑스 애들 주방에 들어가면 굉장히 흥분해요. 서로 막 잘한다고 막 이래.
맞아요.
근데 결과는 못 하잖아요.
자기를 드러내는 것에 엄청 자연스럽기 때문에 우리는 할 줄 알아도 아니 나는 잘 <laughs> 이렇게 하지만 프랑스 친구들은 못해도 제가 하겠습니다.
맞아요. 나는 할 수 있어. 맞아요.
<laughs> 막 이런 스타일이어서 우리도 이제 짬이 좀 생기고 실력으로 좀 인정받고 또 한국인들이 또 워낙 성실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교수들이 또 인정해주고 이런 부분에서 3학년 때는 또 괜찮게 저희가 잘 마무리를 할 수 있지 않았나 뭐 그런 생각도 듭니다.
맞아요.
상현 씨는?
뭐 다 어려웠지만 진짜 상대적으로 쉬웠던 건 전 그나마 아까 말했던 1학년 때 하는 호타시옹이 조금 쉬웠던 것 같아요. 그냥 버티면 되니까. <laughs> 네, 네, 그냥 뭐 처음에가 세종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실제 레스토랑에서 하는 실습.
막 처음에.
처음부터 굉장히 힘든.
<laughs> 처음이 세종이었는데 몸만 힘들면 되니까 정신적으로는 안 힘들어도 되고.
몸 힘들면 정신도 힘들지 않나요?
<laughs> 예, 예. <laughs> 약간 그 주의여서 육체가 힘든 게 차라리 더 낫다는 주의여서 저는 제 것만 하면 되니까 저는 오히려 그냥 그게 더 쉬웠던 것 같아요.
맞아요. 세종하면 또 우리 서비스 할 말이 있죠.
이 어려웠던 수업이 사실 할 이야기가 더 많습니다.
<laughs>
그 세종이라고 하는 그 원스타 레스토랑에서 주방에서 일하는 게 아니고 서비스를 일주일 동안 경험을 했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테이블을 맡아서 정말 고객들한테 우리가 프랑스어로 이 요리의 가치를 설명하고 서빙을 하고 흔들리지 않는 제스처로 치즈 같은 거 외우고 막 재료 같은 거 외우고
치즈가 하나 두 개가 아니고 이렇게 카트로 끌고 가서.
Beaufort, Saint-Nectaire, Tamié, Pont-l'Évêque, Livarot, Époisses, Saint-Marcellin, Gorgonzola, Vacherin, Vacherin Mont-d'Or.
그거를 3학년 때 했으면은 좀 쉬웠을 수도 있는데 아무것도 모를 때 1학년 때 그걸 하라고 하니까 저 정말 매일 울면서 <laughs>
저는 입학하자마자 그거였어요.
아, 말도 안 돼. <laughs> 진짜.
처음이. 근데 치즈 뭐야, 프랑스 치즈를 먹어보지도 않았는데 그 지배님이 계시잖아요.
먹어보지도 않은 거. <laughs>
그리고 손님들도 사실 돈을 지불하고 오시는 일반인 분이시기 때문에 가서
맞아요. 그게 힘들었어. 망치면 안 된다.
부담감이 있지. 예, 부담감이 있지.
메뉴도 그냥 우리나라처럼 뭐 불고기 이런 게 아니고 다 늘어져 있잖아, 단어들이.
그러니까 맞아요.
뭐와 뭐와 뭐를 곁들인 뭐 이런 거.
맞아요.
불어로 제가 발음이 되게 웃긴 얘기인데 그때 당시에 canard, 지금도 잘 안 되네.
재료를 다 써야 되죠.
Canard, 오리, canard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깨나.
근데 그거를 그 지배님이 너 해봐 했는데 메뉴를 읽다가 그게 발음이 안 된다고 앞으로 나와 했더니 계속 시키는 거야. 아니야, 우리 주방엔 그런 거 없어.
헐.
다시 해, 다시 해. 제가 울면서 <laughs> canard 이러고.
못한다고, 아우, 학생이니까 봐줘야지 이런 게 없었어요.
아니,
항상 맞닥뜨려야 했던 것 같아요.
맞아.
근데 저희 약간 감동 스토리 있잖아요. 세종에서 할 때. 거기에 오신 분들이 아시아 여자애가 덜덜덜덜덜 떨면서 이것은 무엇이고 이것은 무엇이고 이 치즈는 무엇이고 이거를 되게
다 기다려주시고 너무 기특하게 바라봐 주시고
막 <laughs> 경청해 주시고 막 저희 몰래 이렇게 팁도 막 그러니까 저 진짜 울 뻔했어요.
팁도 저 정말 팁도 받고 사진도 찍으셨어요, 저하고.
팁 주실 때. 근데 되게 작은 돈인데 이렇게 막 자기도 부끄러워하면서 막 주시는 거예요. 그 마음이 아, 이게 진심은 또 전달이 되는구나 막 그런 거를 좀 경험했던 것 같아요.
맞아요.
또 저희 학교의 꽃은 또 스타주 아니겠습니까?